아유, 네. 안비취, 응? 안비취 선생님하고 똑같은 이름이네요.
네.
아니, 얼굴도 좀 안비취 선생님이랑 비슷하네.
네, 맞아요.
어, 어 진짜요. 어동통, 어동통통통통.
네, 맞습니다. 네.
음, 참나. 어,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네. 지금 카메라로 찍고 있는 게 여기 저 카메라에 다 담겼습니다. 예, 음. 그렇게 하시고. 그래요. 그러면 예창곡은 나가기 전에 인사를 한번 하시죠.
네.
예.
네, 안녕하세요. 안비취 부산에서 올라왔습니다.
예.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네, 여러분들 만나 뵈려고요. 오늘 새벽같이 해가지고 올라왔습니다. 네.
아.
여기서도 한 세 시간 기다렸어요.
아유.
네. 배심이 있을런지 그래도 최선을 다해서 잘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예, 부산에서 어, 안비취 선생님이 어, 살아서 다시 환생을 해갖고 들어오셨어요.
네.
예, 그러니 얼마나 좋습니까? 어, 안비취 선생님 또 목소리도 비슷하고, 네. 아이 참 정말 대단하시네.
감사합니다.
그 부산에서 여기까지 올라오셨으니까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팬 여러분들은 어, 안비취 선생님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아, 선생님은 안비취 가수님, 네, 사랑 많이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그러면 어, 예창곡으로는 어, 내가 꽃이다. 아, 이 노래 요즘 한창 막 뜨고 있는 노래로 어떻게 예창곡으로 또 선택을 하셨을까요? 안비취가 부릅니다. 아니, 안비취 가수님이 부릅니다. <laughs> 예. 내가 꽃이다.
뚝뚝뚝 떨어지는 복년꽃을 바라보며
아, 좋아.
내 가슴에 서리는 사연 눈물 속에 되살아나네. 긴 긴 세월 기다리는 마음 두견새야 하늘은 아느냐. 새들아 울지 마라, 철쭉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 뚝뚝뚝 떨어지는 목련꽃을 바라보며 내 가슴에 쓰리는 사연 눈물 속에 되살아나네. 긴 긴 세월 기다리는 마음 두견새야 하느냐 하느냐. 새들아 울지 마라, 철쭉꽃도 피지 마라. 내가 꽃이다, 바로 내가 꽃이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 이 말 내 님께 전해다오.
이야, 네. 오, 노래 잘 꺾네요. 어, 저 여단장님 어떻게 들으셨어요?
아유, 옥구슬처럼 구성지게 잘 넘어가네요.
김태현 씨 노래.
아주.
네?
예, 정말 구성지게. 예.
감사합니다.
음, 그래요. 그러니까 그 안비취 소년처럼 아주 구둥구둥하니 예, 잘 넘어가시네. 노래 그 맥을 어, 또 살려가면서 또 꺾기를 살짝 또 반 더 꺾으면서. 야, 이 노래가 그 저 사실 김태현 어, 우리 저 나이 어린 가수죠.
네, 아기 호랑이. 네네. 네.
어, 그 요즘에 그 한참 나오는 노래를 우리 안비취 선생님께서 어, 에, 달문골의 안비취 선생님 네, 노래였습니다.
어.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예, 이름이 좋습니다. 먹고 싶은 이름 오미자. <laughs> 네, 아주 그냥 오미자 그냥 진짜 차 끓여서 먹으면 아주 새콤달콤하죠. 그래서 다섯 한방에서는 다섯 가지 맛이 맛을 낸다 하여 어, 오미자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어.
아유, 좋네요. 음. 야, 오미자 씨 인사 한번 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새콤달콤 오미자입니다. 제가 K본부 <laughs> 방송에서 출연한 이후로 행복의 아이콘이 되었습니다.
음.
그래서 즐거워도 내 인생, 괴로워도 내 인생, 행복할 거야를 외치고 요즘 활동을 굉장히 활발하게 하고 있습니다. 오늘 니나노 차차차도 제가 접수합니다.
아, 예. 어, 말 잘하네요. 접수.
그, 예. 예창곡으로는 또 어떤 노래를 신청해 주신지 가만히 있어봐. 어, 아유, 서귀포를 아시나요?
네, 맞습니다.
이거 참 또 이게 누구 노래죠?
<laughs>
저 어?
조미미 선생님.
아, 조미미 선생님.
조미미.
예. 아, 그네 미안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예, 그래서 제가 이런 걸 잘 모르니까 악단 선생님들 많이 쓰고 있습니다. 네, 아, 자, 예, 용서를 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좋아요. 어, 서귀포를 아시나? 오미자 새콤달콤한 오미자 가수는 어떻게 나오는지 서귀포를 한번 가볼까요? 자, 서귀포. 야, 예, 예. 어이.
미강 향기 풍겨오는 가고 싶은 내 고향 칠백리 바다 건너 서귀포를 아시나요? 동백꽃송이처럼 어여쁜 비바리들 콧노래도 흥겨웁게 미역 따고 밀감을 따는 그리운 내 고향 서귀포를 아시나요? 수평선에 돛단 배가 그림 같은 내 고향 칠백리 바다 건너 서귀포를 아시나요? 한라산 망아지들 한가로이 풀을 뜯고 줄기줄기 폭포마다 무지개가 아름다운 그리움 내 고향 서귀포를 아시나요?
아, 예. 아유, 뭐 서귀포를 아시나요? 아주 그냥 신맛 단맛으로 아주 사랑 많이 받겠어요. 네, 서귀포를 아시나요? 노래 잘했어요. 네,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좋아. 네, 이건 또 이렇게 해갖고 해야 돼. 내가 내가 일주일이거든. 이거는 십팔 주일. 십팔 주. 일단은 내가 그 노래 내놓은 게 얼굴이 무서워 뭐냐 못생겨서 죄송했잖아 어쩌잖아. 이게 이게 뭐 노래를 하나 내놨다는데 내 암만 생각해도 뭐 내 여자 없냐가 뭐냐, 내 여자 있냐 막 그래도 오지. 이거 어디 갔지? 이 참나.
내 여자 없냐? 여기 있다. 여기 있어.
일단 말이요, 저 감독님 뭐 이거 안 시킬 수도 없고요. 내 여자 찾으라고 한번 하죠. 예? 해줘, 해줘, 줘요. 줄 거예요, 안 줄 거예요? 줘요?
어, 준대, 준대.
야, 음악 음. 나와 일리. 일단 말이야, 니도 내 여자 없냐를 그냥 한번 질러.
근데 어디다 대고 반말이
아니요, 요, 예? 아, 내가 언제 반말했어요? 어, 참, 저 귀신이 잡을 소리군네. 아니, 내 여자 없냐, 이, 그랬잖아.
없어 지금 나한테.
없어? 너 없대, 가.
내, 내가, 내가 반,
아니, 가. 내 여자가 이 안에 없대. 이 안에 없으니까.
저기 있어, 저기 있어.
뭘?
저기.
넌 맨날 거기서 넌 돈을 언제 벌어서 언제 할래?
돈은 이제 싸놓고 이제 나중에 이거 써야지.
뭘? 아, 나 지금 이거 말도 안 되는. 야, 그래도 아, 이렇게 좀 다니면서 하면 돈을 사람이 좀 쓸 줄 알아야 돼.
많이 써요.
너 뭐 어떻게 해야?
기름값으로 많이 써.
아니, 얘 언제 쓰는 거 봤어요, 저 단장님?
나 제한 지가 사십 년 됐는데 커피 한 잔 못 얻어.
왜요?
이야, 너무했다.
아니, 여단장님이 씁니까? 아, 솔직하게.
아니, 아니,
아, 예.
어떡해, 어떡해.
아니, 참 희한하네.
가만히 있어. 섹스 제일 큰 거 보는 사람 물어보. 넌 내가 얘기할 때 너 가만히 있고 있다가 네가 뭘 물어본다고 할 때 나한테 질러.
저기 빠, 빠는 사람들한테 뭘 물어봐.
야, 저 간. 아유, 아니, 아니. 빨개 뭘 빠냐 이마.
저거 막 빨고 있대, 아까.
아, 먹고 살려고 빠는 거지. 얘가 걔네 집 쇳덩어리 빻고 사, 먹고 사냐? 어?
얼마나 빨았으면 얼굴이 질려있냐.
예, 야, 이, 아, 가봐.
이리 와봐.
뭘 사람 가야 돼.
그러면요.
자식아 빠는 게
어떡해. 아이, 너무 때리네.
야, 일단 말이야, 주일아. 나도 많이 맞았다, 배삼룡한테. 나 반말했다가
아니, 때리는데 돌림방으로 때리냐?
아니, 어차피 일단 네가 그 노래를 부르니까 감독님한테 사인을 받아야 돼, 내가.
예. 예.
감독님 시켜요, 시키.
시킨대잖아, 시킨대잖아. 시킨대잖아.
야, 그러면 말이요, 단장님도 여기 만들어갖고 한번 하자고요. 예, 내 여자 없냐?
없냐?
옷다리고 구두 닦았네. 여기 내 여자 없냐? 나 오늘도 사랑 찾는다. 내 여자 없냐? 여기 없냐? 오늘도 난 옷다리고 구두 닦았네. Oh yeah. 여기저기 헤매이다 스타일 좋은 너를 봐서 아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나 오늘 구두 닦고 강내고 너를 찾아 여기 왔어. Oh yeah. 너는 내 거다. Oh yeah. Yeah yeah. Yeah yeah yeah. 좋아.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여기 진짜 내 여자 없냐? One more time. 한 번 더. 나 오늘도 사랑 찾는다. 내 여자 없냐? 여기 없냐? 오늘도 난 옷 다리고 구두 닦았네. Oh yeah. 여기저기 헤매이다 스타일 좋은 너를 봐서 아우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baby. 나 오늘 구두 닦고 강내고 너를 찾아 여기 와서 oh yeah 너는 내 거다. Oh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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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Oh yeah. 박수 한번 주세요.
이야, 예, 예.
박령이 형, 내가 있잖아 한 달 만에 노래 하나 딱 했는데
어, 예.
어.
오 년 걸린 것 같아.
아유.
하여튼 뭐, 어, 자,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미쳐버렸어.
자, 일명 나동물이지만 일명 이주일로 여러분들 어, 요즘 사랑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많이 좀 사랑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시 한번 예, 박수 보내주세요. 자, 이제 요쯤에서 어, 니나노에서 어, 나이가 제일 연세가 많이 드신 분, 어, 이제 백 세시다 보니까 뭐 저분은 한 이백 살까지도 높게 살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 참 을왕리의 추억, 이 추억 한번 가보자고요. 을왕리를 뭐 아시는 우리 니나노 차차차 유랑극단 팬 여러분들은 알, 아시겠죠? 아주 좋은 곳입니다. 자, 우진우 군이 부릅니다. 을왕리의 추억.
내가 그대를 그리워하는 것은 미련 때문이 아닙니다. 나의 마음이 등대가 되어 당신을 비춰주려 함입니다. 아, 그대여, 이제 다시는 우리 서로 만날 순 없지만 사랑합니다. 못 잊습니다. 을왕리의 석양을 보며.
내가 그대를 못 잊어 한 것은 슬픔 때문이 아닙니다. 나의 추억이 달빛이 되어 당신을 비춰주려 함입니다. 아, 그대여 이제 다시는 우리 서로 만날 순 없지만 사랑합니다. 못 잊습니다. 을왕리의 노을 아래서. 아, 그대여 이제 다시는 우리 서로 만날 순 없지만 사랑합니다. 못 잊습니다. 을왕리의 석양을 보며 을왕리의 노을 아래서.
이야, 좋아, 좋아, 좋아. 예. 아유, 네. 야, 그래.
속이 시원하다.
어, 저 우리 연세가 좀 드신 만큼 어, 뭐 많이 잘하고 있네요, 그죠? 어, 저 이 노래를 한 지도 꽤 오래 됐어요. 우리 저 여단장님 어떻게 들으셨는지.
연세가 드셨는데도 목소리가 우렁차고 <laughs> 점점 무르익어가네요.
아, 그럼요.
노래가.
무르익어가네. 너무 잘했다.
네.
어.
자, 그래서 어, 우리 진이군 잘했습니다. 아, 그래요. 박수 한번 보내주세요. 아, 참.